바나바가 누구일까요? 왜 이렇게 바나바에게 별명이 붙었을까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서는 권위하는 바나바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나바가 누구일까요? 그는 원래 이름이 요셉입니다. 바나바는 권위하는 자라 하는 뜻을 가진 별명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바나바에게 별명이 붙었을까요? 권위하는 일을 워낙 잘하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게 된 것입니다. 권위한다 하는 것은 권면하고 위로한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권위하는 자는 권위하는 일로 이렇게 사역의 은사에 대해서 권위하는 은사가 나옵니다. 바나바는 권면하고 위로하는 일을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서 권면하고 위로하면은 쓰러지고 넘어진 자라 할지라도 일어납니다. 시험에 든 자 할지라도 벗어납니다. 영적으로 병이 든 자라 할지라도 치유를 받고 신앙생활을 다시금 새롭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원래 초대교회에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아주 아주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채찍으로 때리기도 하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위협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협박과 핍박 가운데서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를 하자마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셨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그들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사랑이 넘쳐나서 내 것을 내 것이라 하는 이가 없이 집 있는 사람들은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 바나바도 자기의 밭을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한 것입니다. 이렇게 바나바는 마음이 착한 사람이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안디옥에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께로 복음을 듣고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숫자가 많아지고 나니까 목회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회의를 한 끝에 바나바를 목회자로 보낸 것입니다. 바나바는 특별히 설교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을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잘 가르치는 것도 아니지만은 권위한 일을 워낙 잘합니다. 찾아가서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러면 넘어진 자가 일어나고 연약한 자가 힘을 얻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러니 안디옥 교회가 많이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어떤 일을 했느냐? 숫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혼자서는 감당하기가 어려우니 고향 다소에 머물러서 아무 일도 못하고 있는 바울을 찾아가서 함께 와서 안디옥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을 그 당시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길을 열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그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울이 된 것입니다. 또한 바나바는 자기의 조카 마가를 데리고 다니면서 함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너무나도 힘들어서 마가가 집으로 돌아간 적도 있었지만은 바울은 반대하였으나 바나바는 그래도 그를 끝까지 붙들어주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사역자로 키운 것입니다. 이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한 것이고 후에 초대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맡은 하나님의 좋은 사역자가 된 것입니다. 이 권위하는 일, 이것이 교회 안에 정말 정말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